선배, 나는 왜 선배 같은 여자가 아직까지 애인이 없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우리 오빠라도 소개시켜 줄까요?
너 요즘 회사 생활 편한가 보네. 일이나 열심히 해. 소개는 무슨 소개야?
그러지 말고 진짜 한번 만나봐요. 우리 오빠 괜찮은데 키도 큰 편이고 인정하긴 싫지만 생긴 것도 나쁘지 않아요. 작년에 여자친구랑 헤어져서 지금 소개받으면 타이밍 딱 좋겠다.
싫어. 괜히 너네 오빠랑 소개팅했다가 잘 안 되면 너랑 나랑 사이 어색해질 수도 있잖아.
뭐 어때요? 남녀 문제는 남녀 문제고 저희는 일로 만난 사이잖아요? 걱정 말고 한번 만나봐요. 만나고 아니다 싶으면 밥만 먹고 도망치면 그만이죠.
그럴까? 나 너희 오빠한테 비싼 거 얻어먹어도 돼?
우리 오빠 대기업 다녀서 돈도 잘 벌어요. 그럼 제가 오빠한테 물어보고 날짜 정할 테니까 둘이 알아서 한번 만나봐요. 잘 안 돼도 선배한테 뭐라 안 할 테니까 부담 갖지 말고요.
알겠어. 나 노처녀로 시집도 못 가고 늙을까봐 걱정해주는 건 너밖에 없네. 지금으로부터 2년 전 저는 회사 후배의 소개로 그 후배의 오빠와 소개팅을 하게 되었고 작년 가을에 결혼식을 올리고 부부가 되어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혼인신고는 이런저런 사정 때문에 나중에 하기로 하고 먼저 신혼살림부터 꾸린 케이스죠. 저희 두 사람을 처음 소개시켜줬던 신우는 성격이 정말 활달하고 좋은 편입니다. 나이도 저랑 겨우 한 살밖에 차이가 안 나서 어느 때는 진짜 친동생처럼 때로는 친구처럼 편하게 지내는 사이였죠. 그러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부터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와 신우와 함께 셋이서 알고 지내게 되었어요. 10년도 넘게 알고 지낸 친구는 제 과거를 모두 알고 있었고 그래도 설마 가장 친한 친구의 과거를 함부로 이야기하진 않을 거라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저를 빼고 신우와 그 친구가 둘이 만나서 술을 마신 적이 있었는데 하필이면 그날 제 뒷담화를 하다가 절대 해서는 안 될 말까지 해버리고 말았어요.
언니, 나 진짜 언니가 그런 사람인 줄은 몰랐어요.
갑자기 무슨 소리야? 너 둥이랑 어제 술 마시더니 무슨 이상한 소리 듣고 온 거야?
언니가 22살 때 호주로 유학 갔었다면서요? 그때 흑인 남자친구도 생기고 그 사람이랑 1년 동안 같이 지냈다는 게 사실이에요?
아니, 그건 벌써 10년 전 일인데 그때는 나도 어렸고 아무것도 몰랐을 때야.
진짜 언니 너무 실망이에요. 나 아무래도 안 되겠어. 이거 우리 오빠한테 이야기해줘야겠어요.
내 말 좀 들어봐. 그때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시절이었다니까. 그 뒤로는 한 번도 그런 적 없었어. 나 일만 열심히 하면서 조용히 살았던 건 너가 더 잘 알고 있잖아.
몰라요. 나 오빠한테 이야기할 테니까 두 사람 일은 둘이서 해결해요.
사실 제가 20대 초반에 호주로 2년 동안 여행 겸 유학을 갔다 온 건 사실이에요. 영어를 배우고 싶기도 했고 그때가 아니면 나이 먹고는 절대 갈 수 없을 것 같아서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호주로 훌쩍 떠나버렸죠. 집에서 지원을 받을 수 없었기 때문에 호주에서 일을 하며 생활비를 벌었어야 했는데 항상 불안하고 힘든 시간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영어도 잘 못하는 제게 다가온 흑인 남자에게 마음을 뺏겨버렸고 전 남자친구가 혼자 지내던 아파트에서 같이 지내면 생활비도 아끼고 좋지 않겠냐는 말에 1년 정도 그 남자와 같이 살았어요. 그때는 제가 너무 어렸고 철이 없었기 때문에 그 사람과 결혼까지 할 줄 알았는데 제가 한국으로 돌아오자마자 연락이 끊겼고 그 뒤로는 다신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신우나 저희 남편 그리고 시댁 사람들에게는 제가 너무나 더럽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야, 너가 우리 집안을 어떻게 보고 나를 감쪽같이 속인 거야? 생각만 해도 화가 나서 미치겠네. 내 아들이랑 애 낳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줄 알았냐?
어머니, 너무 죄송해요. 일단 제 말 좀 한번 들어보세요.
시끄러워! 너가 양심이 있다면 당장 이혼하고 앞으로 우리 아들 앞에 나타나지 마. 마음 같아서는 사기 결혼으로 고소라도 하고 싶은데 정을 봐서 참는 거야.
어머님, 신우는 물론이고 시모, 그리고 믿고 있었던 제 남편마저 큰 충격을 받았고 단순하게 다른 남자를 만나 연애를 했었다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외국인 남자와 1년이라는 시간 동안 같이 살았다는 것이 큰 문제가 되더라고요. 저는 남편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용서를 빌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여보, 정말 미안해. 나 그때 겨우 22살이었어. 그 후로는 다신 그런 적도 없고 열심히 공부하고 일만 하면서 살았던 거 당신도 잘 알잖아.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그래, 당신도 나이가 있는데 지금까지 다른 사람과 연애도 해봤었겠지. 차라리 결혼했다가 이혼한 돌직녀라면 이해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떻게 결혼도 안 했는데 다른 남자와 같이 살 수 있지? 만약 당신이랑 산다면 평생 그 생각 때문에 머리 아플 것 같아. 그냥 여기서 그만하자. 혼인신고 아직 안 하길 그나마 잘했네.
오빠 나 못 믿어? 내 말 좀 들어줘, 제발. 그렇게 저는 결혼 반년 만에 남편과 헤어지게 되었어요. 어차피 혼인신고도 안 되어 있었고 남편은 제 과거가 너무 더럽다며 다시 예전처럼 사이좋게 지낼 수는 없다고 말을 했죠. 양가 부모님들 앞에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었고 저도 어쩔 수 없이 이혼에 동의를 하고 말았습니다. 제 친구의 술자리 실수 때문에 제 가정은 파탄이 나버렸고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회사에 병가를 내고 며칠 동안 집에서 울며 술만 마시는 날이 이어졌습니다. 친구만 아니었으면, 제 친구가 입조심만 했었다면 제가 남편에게 버림받고 이혼당하는 일은 없었을 텐데 친구 때문에 인생이 망가진 것 같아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야, 너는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미안. 그날 술이 많이 취해서 어쩌다가 내가 그런 이야기까지 하게 됐는지 모르겠어. 진짜 너무 미안해.
미안하다면 다야? 나는 이혼당했고 내 인생은 이제 어떡할 건데?
미안해. 그런데 솔직히 내가 없는 이야기 한 건 아니잖아? 너가 진짜로 흑인 남자랑 같이 살았던 건 사실이고 그걸 속이고 결혼한 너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
뭐라고? 그게 지금 나한테 할 말이야?
아니, 내 말을 너무 기분 나쁘게 듣지는 말고 다음에 다시 결혼할 사람을 만나면 미리 그 이야기를 해서 이해해줄 수 있는 사람과 결혼해. 속이는 건 나쁜 짓이잖아.
너 두고 봐 진짜. 내가 가만 안 둘 줄 알아. 이런 인간을 제 인생의 친구라고 믿고 살아왔던 제가 너무 바보 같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저는 친구 하나를 잃었고 이렇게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친구는 내년 봄에 결혼한다는 남자친구가 있었고 대기업 다니는 능력 있는 사람이라며 항상 친구들에게 자랑을 엄청나게 하고 다녔어요. 저는 주변 사람들을 수소문해서 어렵사리 제 친구의 남자친구 연락처를 알아냈고 예전에 친구 소개로 한번 얼굴을 본 적 있는 사이라서 쉽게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남영씨, 안녕하세요. 저 기억하시죠?
아, 네. 둥이 친구분? 얼마 전에 안 좋은 일이 있었다고 들었어요. 지금은 좀 괜찮으세요?
네, 뭐, 그냥 그렇죠. 이제는 괜찮아요. 그건 그렇고 남영씨, 둥이에 대해서 어디까지 알고 계세요?
갑자기요? 아, 글쎄. 착하고 예쁘고 나이답지 않게 생각이 깊어서 좋아요. 사치 부리는 것도 안 좋아해서 생활력도 있는 것 같고요.
아, 생활력이요. 걔가 원래 똑순이처럼 악착 같은 면이 있죠. 그래서 20살 때 자기 스스로 학비 벌려고 술집에서 일했었잖아요.
술집이요? 호프집 같은 데서 아르바이트라도 했나요?
아니요, 남영씨. 진짜로 아무것도 모르시나 보네. 순진하시다. 걔 완전 천호동에서 잘 나가는 에이스였어요. 나이 많은 사장님들이 그렇게 용돈을 많이 준다고 동네방네 자랑을 하고 다니더라고요.
지금 그거 내가 생각하는 그런 술집 맞나요?
아마 그럴걸요? 그럼 그때 번 돈으로 성형수술 싹 한 것도 모르시겠네? 옛날 고등학교 졸업사진 한번 보여달라고 하세요. 얼굴은 물론이고 온몸에 시술을 안 받은 곳이 없을 텐데요.
지금 그 말에 책임지실 수 있나요?
저희가 알고 지낸 지가 몇 년인데 설마 없는 이야기라겠어요? 이제 곧 결혼하신다고 하니까 이런 것도 알고 계시라는 의미로 말씀드린 거예요. 친구의 모든 부끄러운 과거를 다 이야기했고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바로 연락이 오더라고요. 완전 효과 만점이었습니다.
야, 너 우리 오빠한테 무슨 헛소리를 한 거야?
무슨 헛소리? 그게 왜 헛소리야? 내가 없는 이야기 지어내서 한 것도 아닌데 술집에서 일한 거랑 그 돈으로 전신 성형한 것밖에 이야기 안 했어.
너 진짜 1억이야. 내가 실수 한 번 했다고 친구끼리 의리도 없니?
친구로서 의리는 지켰지. 그러니까 너 산부인과 들락거린 건 이야기 안 했잖아. 남의 가정 박살내놓고 너는 행복하게 살 수 있을 줄 알았니? 너 앞으로 남자 만난다고 내 귀에 들릴 때마다 너의 화려했던 과거에 대해 다 이야기해 줄 거야. 기대해.
야, 내가 진짜 잘못했어. 빨리 남영 씨한테 연락해서 너가 농담한 거라고 이야기해줘.
내가 왜? 너가 시작한 일인데 너가 알아서 수습해.
야,
그렇게 제 친구는 하루 만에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오고 가던 결혼 이야기도 물 건너가 버렸습니다. 좀 치사한 일이긴 하지만 하나도 미안하진 않네요. 남의 눈에 눈물 나게 하면 본인 눈에는 피눈물 나는 법이잖아요. 살면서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는데 처음부터 진심으로 제게 사과하고 용서를 구했다면 저도 이렇게까지는 안 했을 거예요. 이번 일 때문에 결국 친구와는 절교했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랍시고 믿고 의지하며 살았는데 정말 다 부질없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